오늘은 좋은 날이 될 거야. 하나님 내 발걸음 인도해 주실 테니까 주님의 사랑이 나를 감싸고 있어.
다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보혈을 바르고 버리고 씻어냅니다. 성령이 임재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이여 임재하옵소서. 운행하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멸하니 더러운 악한 질병들은 다 드러나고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악한 질병은 다 드러나고 떠나갈지어다. 뼈신경 근육 인대 세포 모든 질병은 드러나 다 드러나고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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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간다 떠나간다 떠나간다. 아버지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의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불 불. 아버지여 인도하소서. 아픈 더러운 질병들은 다 드러나라. 다 드러나라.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예수의 보혈을 바르고 뿌리고 씻어냅니다. 예수의 피 피 피 피 피 피 피 피 피. 예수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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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성령이여 운행하소서. 성령이여 운행하옵소서. 성령이여 운행하옵소서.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모든 더러운 질병은 다 드러나라. 다 드러나라. 다 떠나가라. 다 떠나가라. 다 떠나가라. 악한 영이 떠나갈지어다. 마음의 모든 근심, 걱정, 염려, 불안, 주저, 두려움들까지 다 드러나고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아버지여 역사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하나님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있는 질병들을 깨끗하게 치유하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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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랑하심을 감사합니다. 긍휼을 주옵소서. 역사해 주옵소서. 함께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얹은 손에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없는 사람에게 술을 먹는 영 다 가문의 부정적 영향력이 드러나라. 다 드러나, 다 드러나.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너는 다 드러나라, 다 드러나라, 다 드러나라. 악한 영이 드러나, 악한 영이 드러나, 죽음의 영이 드러나, 우상이 드러나, 전부 드러나라. 성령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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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다 드러나라, 다 드러나라, 다 드러나라. 떠나가, 떠나가, 떠나가. 너하고는 상관이 없어. 떠나가, 떠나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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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 아버지의 역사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 주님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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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떠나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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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간다. 아버지의 역사해 주옵소서. 아버지, 치매 중풍, 치매 중풍 다 떠나가라, 다 떠나가라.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악한 영들 다 떠나가라. 음행과 더러운 호세, 우상, 숭배, 술술, 혼수배대가 다 떠나라, 다 떠나가, 다 떠나가. 성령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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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성령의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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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버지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어깨 넓이만 하시고, 어깨 넓이로 하고 뒷짐 져봐요. 뒷짐. 뒷짐을 지고서 기마 자세, 태권도. 저는 태권도 2단입니다. 제가 태권도 2단. 네? 태권도 2단인데 기마 자세 그대로 이렇게 앉는 거예요. 요만큼. 내 몸이 옷이 딱 똑같죠. 어떤 사람은 하라니까. 이거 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이거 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똑바로. 똑바로. 뒷짐 지고. 자, 한번 해보세요. 하나, 내려가. 올라오지 마라. 내려가 있어. 왜 올라왔어? 내려가 있어, 내려가 있어. 내가 보는데, 와, 잘하네. 92살 잘하네. 응? 왜 올라가? 이응경 왜 올라가? 어? 올려. 자, 다시 한번. 하나, 올려. 이렇게 10번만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올려. 둘, 더 앉아. 더. 요래기만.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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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자, 시작. 하나. 가만 있어봐. 문공원 집사님. 이렇게 하지 말라니까요. 왜 인사를 해가지고 이거 뭐 하는 거예요? 그건 안 하는 거지. 자, 이렇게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저 확실히 하는 사람은 김경철 집사님 한 분밖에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은 누가 안 해도 내 등뼈를 그대로 땅바닥에다가 지금 마사지 하는데 그렇게 하면서 따라합니다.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자, 한번 시작. 아주 그 다리가 저 머리 꼭대기에 올라갈 때까지 성령의 불을 30번 하면 30번. 자, 시작. 하나, 성령의 불. 둘, 성령의 불. 셋, 성령의 불. 넷, 성령의 불. 다섯, 성령의 불. 여섯, 성령의 불. 일곱, 성령의 불. 여덟, 성령의 불. 아홉, 성령의 불. 열, 성령의 불. 열하나, 성령의 불. 열두, 성령의 불. 열세, 성령의 불. 열네, 성령의 불. 열다섯, 성령의 불. 네 번째는 성령의 불. 호흡을 다스리면서 어떤 데는 눈을 감고서 깊이 묵상 가운데 해서 요것도 한 10번 정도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이렇게 하면서 내 배에서 성령이 머리끝까지 발끝까지 쫙 퍼져가는 것을 상상하면서 생각하면서 확 몰아내버려요. 그러면 내 안에 있던 더러운 것들, 악한 영, 그리고 더러운 질병도 싹 나가버립니다. 아멘. 자, 일어나 보시죠. 성령이여 임하시옵소서. 운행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내 몸에 있는 더러운 질병들은 다 드러나고 떠나갈지어다. 살아계신 질병이 떠나갈지어다. 태어난 그대로의 몸, 그리고 육의 주인 되는 몸, 음행, 더러운 호사, 우상, 숭배, 술수, 원수의 영과 당진영과 분리단, 투기, 술 취함, 방탕함들 다 드러나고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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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니 머리는 질병은 떠나가라. 뇌출혈, 그리고 중풍, 치매, 또 뇌경색 다 떠나갈지어다. 막힌 게 뚫려라. 눌린 게 풀려라. 깨끗하게 고침받을지어다. 대뇌, 소뇌, 연수, 척수, 그리고 신경 전달물질, 세로토닌, 도파민, 옥시토신, 아드레날린, 엔돌핀 다 적당히 나오게 하시고 주여 뇌기능이 튼튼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뇌세포가 튼튼해질지어다.